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1장 부르시겠습니다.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죄를 다 씻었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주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은혜를 힘입고 살아갈 힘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믿음 안에 부름받은 백성답게 산다 하면서도 때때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실수하고 또 부족하여 또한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믿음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일상에서 지치고 고단한 몸과 마음 가운데 흐트러지지 않도록 또한 다시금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능력과 위로를 통하여서 늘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 있음을 확신하며 담대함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로 연일 지속된 여러 또한 삶의 힘겨움과 답답함과 또 부자연스러움들, 또 경제적인 어려움들, 또 여러 아버지 하나님 발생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속에서 우리가 자신을 더욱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더 주어진 삶들을 힘있게 이뤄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생계 어려움을 겪는 주의 자녀들, 또 주위를 돌볼 수 있는 마음들을 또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시며 또 길을 열어주시고 지혜와 아이디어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오니 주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모일 때마다 또 일상의 삶 속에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또 자신의 삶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자비와 긍휼을 속히 나타내 주시고 또 그 은혜 안에 강하고 담대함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18장 9절에서 15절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18장 9절에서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사람에게는 회피하는 어떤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이미 드러났듯이 자기가 예상치 않은 어떤 일을 겪거나 또 직면하게 될 때 그것이 때로는 민망해서 아니면 당황한 나머지 부끄러워서, 오늘 또 우리가 함께 읽은 사라의 예처럼 두려워서 자신이 하지 않았다 부인하고 자신에게 일어난 일, 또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회피하고 또 외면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사라가 웃지 않았다라고 말했지만 사실 사라가 웃은 것이 자명했고 또 이것을 인해서 하나님은 그래 네가 웃지 않았어 라고 웃으면서 덮어주신 것이 아니라 네가 웃었다라고 분명히 밝히셨죠. 나중에 이 사라가 그로 인해서 아들 이삭을 낳았을 때 아마 웃음이라는 의미를 갖는 그 이름으로서 이삭이라고 이름을 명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하나님 오늘도 일하고 계시고 또 믿음의 자녀들을 통해서 또 때로는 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여러 상황과 이해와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시죠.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제가 특정 종교를 뭔가 부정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불당에도 계신 예수라는 책을 본 적이 있어요. 어떤 스님이 이제 불교 안에서 자신의 인생을 성찰하고 뭔가 구도자의 삶을 살고 있었는데 법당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 성경을 어떻게 보면은 시주하러 나갔을 때 받아서 읽고 이런 것들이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나중에는 영접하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또 믿음으로 신앙으로 돌아온 그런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교회 다니다가 불교로 간 사람도 있고 다른 종교로 간 사람도 있고 또 교회를 이제 그만 다니겠다 하는 사람도 있겠죠. 각양 어떤 상황과 환경과 처한 것 속에서 자신의 생각과 판단과 결정이 내려지지만, 그러나 이 법당에도 계신 예수라는 책은 상당히 제가 젊을 때 읽었을 때 좀 충격적이고 신선하게 다가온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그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특별히 선민 이스라엘의 어떤 믿음의 조상으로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믿음 안에 연합하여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죠. 이 아브라함에게는 본래 자녀가 없었습니다. 자녀가 없었고 또 나이가 늙도록 자녀를 갖지 못해서 자기 집에 사환으로 있는 충성된 종 다메섹 엘리에셀이 내 가업을 잇고 내 뒤를 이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 속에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고 또 내가 네게 믿고 순종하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신 이야기 중에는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택하신 이유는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는 근본적인 이유와 목적은 상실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자녀됨을 회복함으로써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도를 따라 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 일련의 연속성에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셨는데 이미 여성으로서의 어떤 기능이 끊어져서 내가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을까라고 말하고 있는 사라의 몸에 자녀를 잉태하게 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겠어요? 사실은 가능한 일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 내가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없느냐라고 말하죠. 사라는 이것을 웃으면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 내가 나이도 늙었고 내가 무슨 즐거움이 있을 수 있어? 이렇게 말했지만 하나님은 분명하게 내년 이맘때 내가 돌아오겠다라는 어떤 말씀을 하시면서 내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듯이 이 사라의 몸에 이제 잉태의 복이 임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아들 이삭이 태어나게 되죠. 물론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하갈을 통해 태어난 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이삭을 통해서 이루을 것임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삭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게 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민족적 정체성을 갖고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제사의 제도를 통해서 언약으로 하나가 되어서 이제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도를 증거하고자 택함을 받게 됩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릇된 선민의식 또 자기들의 어떤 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율법과 그 법을 도덕을 준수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어려움과 고난을 겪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끊임없는 그 약속과 작정하심을 따라서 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활짝 열어놓으시고 말씀하시죠. 물론 그 옛날에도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택하시고 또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하셨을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믿는 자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부르시고 궁극적으로 역사의 마침이 될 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 되게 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법은 사실 회피하지 않는 것입니다. 회피하지 않는 것. 물론 회피하고 두려워하고 멀리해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다가오시고 말씀하셔서 그 일을 이루시기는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다가오심에 대해서 이렇게 사라의 경우처럼 당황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해서 일시적으로 그럴 수 있겠지만, 그러나 지속적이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소리와 하나님의 다가오심과 마음의 울림과 주변의 손길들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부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을 스스로 멀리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창세기에 보면 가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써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지내는 가운데 가인이라는 아들이 태어나고 또 아벨이 태어났는데, 가인은 아벨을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둘 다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이유와 그 의미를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가인에게 죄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의 삶에 뭔가 죄된 요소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짐승 번제 제사를 통해서 다가오실 장차 오실 구속주를 그리지 않았다, 기리지 않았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그것도 일리가 있지만 그 말씀의 맥락 속에서는 하나님이 단지 짐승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라기보다는 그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자기가 한 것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또 모세에게 또한 나타내셨던 제사의 제도 속에서도 또 곡물 제사도 있고 다양한 형태로서 주어진 상황과 환경과 처지 속에서 하나님 그 제사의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이죠. 가난한 자는 조그만 비둘기 한 마리를 드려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인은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자신의 죄와 허물은 돌아보지 않고 아벨만을 시기하고 또 질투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불러내서 아벨을 쳐 죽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다가오십니다. 네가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때 이제 가인이 한 말이 뭐냐면 내가 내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말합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다가오심 속에서 그가 죄를 고백하고 적어도 죄를 고백하고 인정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다가오심과 은혜는 죄된 현장에도 있을 수 있고 또 우리 일상의 삶 속에 다양하게 다가오심을 기억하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다양한 하나님과의 만남 또 과정에서의 어떤 일들이 전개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다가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없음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이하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사람이 자기 공로가 또 노력이 행위가 필요할 때가 있는가 하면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불충분하고 그걸로는 절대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것을 뛰어넘는 은혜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인간의 구원과 관련된 것이고 때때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 속에 어떤 한 사람, 어떤 한 민족을 택하시고 그 일을 이루실 때 그 죄와 허물과 약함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인 손길로 다가오실 때가 있는데 그것을 성경은 은혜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죠. 사라와 아브라함이 자녀를 바라긴 했지만 그들이 유달리 다른 사람보다 의롭고 대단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 그래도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행하는 삶을 추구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은혜를 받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여러 어려움과 힘겨움들이 있지만 우리 삶의 어떤 고단함 속에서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을 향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어떻게 이 절망 가운데 회복이 될 수 있을까? 내가 해도 해도 안 돼 라고 말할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라의 경우처럼, 아브라함의 경우처럼 이제 다 끝났어. 어떻게 아들이 있을 수가 있어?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그게 가당키나 한 일이야. 나이도 늙었고 이제 여성의 기능도 끊어졌는데 어떻게 아이를 얻을 수가 있어? 그냥 위로하시는 말씀 아니야? 다른 방법을 가지고 계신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 내가 올 텐데 너에게 자녀가 있을 것이다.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고 또 그 작정하신 바를 이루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어떤 절망, 또 우리의 어려움, 우리의 힘겨움, 우리의 어떤 곤란함 이런 것들이 존재하겠지만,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사라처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하면서도 믿음이 연약하고 또 인간의 어떤 한계 속에서 나름의 합리성, 나름의 상식, 나름의 어떤 과학적인 사고방식, 이 범주 안에서만 머물러서 내가 판단할 때는 도저히 불가능해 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판단의 근거들이 존재할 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택하시고 그 일을 행하실 때 모든 이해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시고 또 그 모든 것들을 기가 막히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의 물맷돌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물맷돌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고, 또 요셉이 감옥의 죄수로 전락한 노예에서 애굽의 총리가 된 그 사건들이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더 충격적이고 극적인 사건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실패입니다. 죄입니다. 정죄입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구세주가 멸시천대를 받고 기적과 능력을 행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렇게 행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중에게, 사람들에게, 세상 권력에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내몰려서 십자가에 달리게 되었을 때 이제 끝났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일반 상식에서는 죽음은 끝이기 때문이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또 창으로 옆구리를 찔려서 물과 피를 다 쏟아버렸는데 어떻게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까? 어떻게 회복의 여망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은 부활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또한 명백하고 확실하게 나타내는 길을 활짝 열어 놓으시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방법이요, 하나님의 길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면 죄사함과 어떤 의롭다 하심의 은혜가 그리스도께서 대신 담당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에게 부어지는 것이고, 그 능력과 효력을 성령의 거듭나게 하심과 연합 속에서 부활의 소망 가운데 온전하게 영속적으로 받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반전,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때때로 이 땅에서 그것을 다 맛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죽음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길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반전의 은혜 안에 있음을 알므로 기뻐하며 하나님과 더불어서 동행하고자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길을 쫓아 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또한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리고 또 하나님의 작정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 안에서 하나님 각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정하신 은혜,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시고 그 일을 행하시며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스스로 자신을 제한하고 또 하나님의 작정하심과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하고 그것을 저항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적극적으로 구하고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며 입을 넓게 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마음을 활짝 열고 그 일방적인 은혜와 다가오심에 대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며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안에서 다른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믿고 신뢰하면서 기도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가 마음을 넓히고 입을 넓게 열게 도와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